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저녁 시간인데 여러분들 뭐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 참 힘들게 시작하셨죠? 예, 저도 압니다. 출퇴근 많이 해봐가지고 저야 뭐 지금 전업 투자자로서 여러분들과 함께 인사를 드리고 있지만, 아, 저는 참고로 이제 증권사 쪽에서 좀 오랫동안 하신 걸 다들 아실 겁니다. 그 이후에 코인판에 들어와가지고 열심히 여러분들과 전문가로서 함께 지금 매매하면서 같이 하고 있는데, 자, 한동안 제가 어디에, 어디로 가 있었죠? 주식판에 좀 많이 가 있었습니다. 왜냐면 뭐 앞서 이야기를 드렸지만 리플한테 많이 삐졌어요. 특히 에스이씨, 이 문어대가리 제가 쳐다보기도 짜증나는데 이 문어대가리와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계속 진행이 있었는데, 그쵸? 리플 있었는데 결론이 우리 토렌스 판사, 아, 우리 아주머니께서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오 대오 전략을 사용했죠. 개인이 한 거는 증권이 아니고 기관이 한 거는 증권이라고 얘기하면서 이상한 결론을 내면서 흐지부지 됐다는 거죠. 그쵸? 근데 더 열이 받았던 거는 그걸로 인해 폭등이 나왔습니다. 다 반납했죠. 여기서 제가 멘붕이 온 겁니다. 멘붕. 아, 이거 쉽지 않겠다. 그런데 그 사이에 저도 이제 뭐 주식쟁이였으니까 딱 봤는데 그냥 <laughs> 박순혁 아저씨가 살짝 나오면서 에코가 폭발을 하는데, 아, 시장 떴다. 확실하게 떴구나. 지금 코인판에 있는 돈 지금 주식시장으로 흘러가는 걸 제가 포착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주식판에 조금 가 있었다가 지금은 어떻게 됐죠? 반대로, 예, 주식판에 있는 돈들은 어디로 지금 나가고 있죠? 코인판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시다시피 내년 일월 십날이죠. 정확하게 일월 십날 이후에 비트코인 승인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렇죠? 아실 겁니다. 그렇게 되면 블랙록과 제이피모건 체이스 이런 친구들이 주식시장에서 몰고 있었던 얘들의 자금이, 예, 코인판으로 들어옵니다. 지금 들어오고 있고요. 진행 중에 있다. 주식 죄송하지만 먹을 게 없다는 거예요. 안 좋다는 얘기 아닙니다. 하신 분들한테 제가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안 좋다는 게 아니라 먹을 게 없다. 누구에 비해서? 코인에 비해서. 지금 리플 먹을 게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코인판에서 제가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볼 거고요. 자, 리플뿐만 아니라 리플에 대한 선물 포지션 잡는 것도 이번에 조금 더 공격적으로, 왜? 완벽하게 지금 불장 들어왔거든요. 확실하게 불장이 들어왔기 때문에 예, 현물과 선물 같이 포지션 잡고 들어갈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요 무슨 얘기를 여러분과 함께 할 거냐면은 아시다시피 에프오엠씨가 있습니다. 목요일날. 자, 그것에 따라서 방향성이 확실하게 결정이 될 것이다. 이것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오늘 첫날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죠? 예, 그럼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 떠나 있었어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사죄의 말씀 그리고 보상 드리면서 바로 진행할게요. 자, 뭐 제가 코인 많이 갖고 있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제가 갖고 있는 코인 예 드리겠습니다. 엑스알피 무료 지급할 거고요. 보유 코인 선착순으로 지급하겠습니다. 수량은요 칠십칠 개, 예, 쌍칠. 여러분들 두 배의 행운 가져가시라고 시장이 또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자, 그래서 화면에 보이시는 이사이구 오삼삼공 보이시죠? 거기에 칠십칠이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보유하고 있는 수량 선착순으로 전부 다 드릴 거니까요. 예, 조금 용서해 주시고 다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녁 시간이니까 뭐 이제 몇 시간 남지도 않았죠?
그쵸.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가 화요일 기준 이십이 시 삼십 분에 발표가 됩니다. 현재 예상은 삼 점 사 퍼센트에서 여기서 저는요 삼 퍼센트대가 만약에 나온다고 그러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멋질 것 같아. 그쵸? 그리고 또 하나 수요일 날 내려가 보죠. 생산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나왔으면 또 피피아이까지 나와줘야 되는 거죠. 이 점 삼을 예측하고 있는데 이것보다 하락하는 걸 기대하고 있고 그렇게 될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그렇게 된다고 그러면은요, 금리 결정이 다음날 목요일 날 아, 바로 결정이 될 거고 세 시에. 그리고 나서는 한 시간 반 뒤에 회견을 하죠. 기자회견. 기자회견 때 제롬 파월이 어떻게 얘기를 하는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 이번 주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것으로 인해서 비트의 방향이 완전히 바뀔 것 같아요. 지금 이탈이었네요. 야, 여러분들 지금 말씀 중에 이탈을 했는데, 자, 지금 나왔죠? 뭐가 나왔습니까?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포지션 잡고 하고 있는 알에스아이 지표 매매 기법 나왔습니다. 삼십 선 하단 돌파했죠? 여기 옆으로 약간 꺾어지는 거 확인만 되면 뭐 하시죠? 풀매수 단타 나왔습니다. 여러분 매수. 비트코인 비싸니까 힘드시니까 어떻게 잡으시면 됩니까? 예, 선물로 롱 잡으시면 됩니다. 비티씨, 유에스디 됐죠? 이렇게 아예 근데 타점까지 다 말씀드렸네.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여기 지금 나왔기 때문에 한번 확인이 좀 필요하겠지만 지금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돌아서 확실하게 예, 여기 물퐁당 나오게 된다면 무조건 매수하시면 됩니다. 자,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자, 알에스아이 지표 하단 남아 잡았죠? 예, 여기서 뭐라고요? 매수. 여기서 뭐 매도 자리 나왔죠? 매도 자리. 그쵸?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저희가 포지션 잡아가지고 예, 제대로 먹었습니다. 아, 현물로는 이십 퍼센트 먹었고요. 선물로는 뭐 여러분들 레버리지에 따라 다르지만은 기본 오백 퍼센트 이상 다 먹었죠? 예, 이렇게 현물과 선물을 같이 잡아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해요. 지금 자리가 또 나왔어요. 이렇게 여기랑 유사한 자리가 나왔죠? 확인이 좀 필요하겠지만 그쵸? 지금 방금 나왔기 때문에 요거 확실하게 눌러서 밑으로 내려간다 그러면은요, 저는 지금 현재 조금 담아볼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같이 담으시면 될 것 같아. 살짝 올려주네. 올려주기 전에 좀 담아야 돼. 그죠? 자, 이런 뉴스가 좀 나왔어요. 멋있는 뉴스죠? 여러분들에게 꿈과 희망을 드리고 하는 alt 시즌이 왔다. 이거 alt 시즌. alt 시즌이 확실하게 왔고요. 커다란 신호들이 마구마구 나오고 있고, 대규모 자금 유입. 이게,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코인은요, 다른 거 보실 필요 없으세요. 뭐 지표라든지 이런 거 많이 중요하긴 한데 그것을 어느 쪽으로 포커스를 맞추셔야 되면 자금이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가 이게, 이게 가장 중요해요. 왜냐하면 솔직히 아직까지는 큰 어떤 화폐로서의 가치가 비트 빼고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금에 의해서 움직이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모든 지표나 이런 것들이 자금이 들어올 것이냐 안 들어올 거냐 그걸 좀 판단하시면 되고요. 자, 강력한 신호를 받죠? 누구한테? 저기 나오네요. 카르다노 많이 떴죠? 솔라나, 아발란체, 도지코인, 폴카닷 보이시죠? 예, 다들 알트코인을 대표하는 최고의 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여기서 리플이 빠져있다는 게 굉장히 안타깝죠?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얘기하면 어차피 우리는 우상향을 기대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부터 움직일 필요가 있나요? 아니죠. 차라리 지금 안 움직였을 때 저렴하게 매수하시면 됩니다. 급하실 필요 없어요. 우리 어차피 내년 상반기 보고 들어가는 거니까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도 나오네요. 제가 여러분과 함께 매매하고 있는 알에스아이 상대적 강도지수 나오죠? 예, 요렇게 좀 나오고 있죠.
이것을 제가 여러분들과 매매 통해서 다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제대로 하고 있다. 걱정하지 마셔라. 이번 뭐 함께 소통하는 방이고요. 오셔가지고 제가 팩트체크 영상으로 다 찍어놨습니다. 그냥 아예 오셔가지고 많은 수익 내시고요. 자, 실제 보시면은 매수 신호 드리는 거 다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 공장장 함께 제대로 알에스아이 지표뿐만 아니라 그때그때마다 타점 나오는 거 여러분들과 함께 할 거니까요. 방에도 참여하시고 엑스알피도 무료로 칠십칠 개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요. 칠칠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공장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